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 소형 자동차 시장의 변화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기아 레이는 3개월 연속 3,000대 이상을 판매하며 기존 월 평균 판매 대수였던 2,000대에서 2,500대 수준이었지만 최근 3개월 동안의 판매 실적을 살펴보면 기아 레이는 출시한 지 10년 만에 역주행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기아 레이가 가지고 있는 박스카 형태의 공간 활용성이 최근 코로나19 이후 차박 및 차크닉 트렌드가 확산됨에 따라 재조명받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겠는데요. 그 덕분에 9월에 출시 예정인 이 차량 역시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바로 코드네임 AX1이 되겠는데요. 벌써부터 이 차량에 대한 기대감은 심상치가 않습니다. 레이보다도 공간이 넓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최근 유행하고 있는 차박 및 차크닉 트렌드에 부합되는 차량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에 만나본 AX1 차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마침내 현대자동차가 SUV 경차를 출시하기까지 약 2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과거 현대차는 수지타산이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지금까지 경차를 만들지 않았고 국내 경차 시장을 기아에 이관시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과거 경차 시장을 넘겨받은 기아는 모닝을 출시함으로써 대한민국 최초로 리터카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2008년 모닝은 경차로 편입됨에 따라 현대자동차 그룹에 상당한 수익을 가져다주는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경형 SUV로 알려진 AX1 또한 당장은 경차로 편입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시간이 지난 후 경차로 편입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배제할 수는 없겠습니다. 더군다나 AX1 차량은 광주형 일자리로 불리는 광주 글로벌모터스에서 위탁 생산하는 차량인 만큼 앞서 기아에서 모닝과 레이를 위탁 생산을 맡아온 동희 오토보다 저렴한 노동력을 제공과 함께 정부의 각종 혜택이 더해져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최근 불거지고 있는 차박 및 차크닉 트렌드에 부합되는 만큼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 역시 감출 수 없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 차량의 가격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이 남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현대 AX1 가격에 대한 정보는 아직 구체적으로 나오지는 않았지만 LCD 클러스터와 각종 편의사양 및 첨단 사양들이 적용될 것으로 보아 트림별 차이는 있겠지만 약 900만원에서 1000만원대 중반까지 가격 구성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물론 인도에 수출하는 수출형 AX1 차량의 구체적인 가격은 나왔습니다. 보급형 트림의 경우 약 763만원이며 최고급형은 1144만원으로 해외 수출형 모델은 그랜드, i10, 니오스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평가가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 다른 테스트 차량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샤크 안테나가 장착된 이전 차량과는 달리 기본적인 안테나가 장착된 모습을 살펴볼 수 있겠으며 roof rack 또한 미적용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차량의 상품성을 테스트하는 게 아닌 단순히 차량 주행을 목적으로 테스트하는 차량인 것으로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 다음과 같은 사진을 통해 내비게이션의 크기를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차량의 내비게이션은 센터 fascia 상단에 돌출 형식으로 자리를 잡고 있었으며 내비게이션의 크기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대략 8인치에서 또는 10.25인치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앞서 이전 영상에서 공개했던 LCD 클러스터 계기판을 생각해 본다면 저가형 차량임에도 각종 편의장치 및 옵션 사양들이 적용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실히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밖에도 운전석 시트는 전동식이나 수동식이 될지는 아직 확인이 되지는 않았지만 운전석 시트의 앞뒤 이동 및 등받이 각도 조절을 통해 충분한 공간 활용성을 예견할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최근에 언급된 레이보다 공간이 넓다라는 이야기에 대해서도 힘이 실리는 듯한 생각이 들며 앞서 영상에서 공개했듯이 2열 공간 역시 그리 좁지는 않았습니다. 더군다나 2열 시트의 reclining 기능은 무엇보다도 편안한 승차감과 더불어 보다 넓은 공간 활용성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현대 AX1 차량의 powertrain은 기아 모닝과 같은 1.0L 가솔린과 1.1L 3기통 가솔린, 1.2L 4기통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물론 국내에서는 경차 규정을 맞추기 위해 배기량은 1000cc 이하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그 밖에 나머지 powertrain은 수출형에 적용하는 등 국내에서의 변속기 역시 무단 변속기가 적용될 예정이며 수출형 모델에는 5단과 5단 수동 및 자동 변속기가 탑재될 전망입니다. 결과적으로 AX1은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새로운 카테고리를 열 수 있을 거라는 전반적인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겠습니다.
이미 경차 시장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일본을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특히 고급 경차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즉, 경차 천국이라고 불리는 일본은 일반적인 해치백 형태는 물론 오픈카 및 SUV 형태의 경차가 흔합니다. 그 밖에도 소재와 편의장비 역시 차급별로 차별하지 않았는데요. 기존 국내 자동차의 경우 차급별로 적용되는 옵션 또한 차별화를 두고 있었지만 이렇게 옵션 차별화를 두지 않았다는 점에서 경차 시장이 그만큼 활발히 성장했던 이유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되는 점입니다. 그 밖에도 현대차의 AX1 차량이 큰 인기를 받게 될 경우 기아에서도 무엇인가를 내놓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 수지타산을 고려하고 불확실한 사업을 배제했던 과거와는 달리 지금의 자동차 시장은 새로운 먹거리를 찾기 위해 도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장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소비자들의 구매 니즘을 잘 이해하고 시장의 트렌드에 맞는 신차를 내놔야 한다는 뜻이기도 한데요. 앞으로 출시일이 그리 얼마 남지 않은 현대차의 새로운 도전에 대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